안녕, 언제 왔어? 안녕하세요, 베살리우스 아저씨.
그러면 편하게 놀자.
지금 옆에 메리 포핀스가 있어요.
메리 포핀스?
방금 한 명 더 왔네요. 몽실 언니가 왔어요. 아, 예슬아. 토끼 만들어줄까?
토끼?
응.
난 계란을 만들 거야.
만드는 거 좋아하는구나.
계란 만들 거면 이걸 한번 써봐.
응.
재료 좋은 게 너무 많아.
아우, 잘 만든다.
인정할게.
진실 게임 하자. 진실 게임 하자.
진실 게임?
응.
하나, 너 남자친구 있지?
궁금하다.
아니, 없어.
진짜 솔직하게 말해봐.
진짜 없어.
헐.
나중에 애기를 놓을 거냐?
너는?
나?
응.
결혼 안 할 거야. 귀찮아.
꼭 그러면서 제일 빨리 가던데.
가족 중에 누가 제일 좋아?
나?
응, 너.
엄마, 아빠.
너희 엄마 나쁜 점은 뭐야?
없어?
우리 엄마는
응.
항상 거짓말하는데. 항상 거짓말하는데.
편집 뭐야? 기똥차게 잘했다. 드라마인 줄 알았어, 우리 엄마는.
항상 거짓말하는데 예수님한테 거짓말 안 하잖아요.
거짓말 아직까지 되게 막 고등학생 그런 거짓말 아직 못하지 그냥.
아, 그리고 이제 하은이 요즘 자꾸 막 자기 막 거짓말하고 막 이래가지고 그때 머리카락 자르고 면도기나 이렇게 딱 두 개가 뚜껑이 열려가지고 바닥에 뚝 떨어져 있더라고. 나 아니야, 진짜 아니야, 그렇게 막 연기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그런 거짓말을 해야지. 근데 이제 웅이가 수업 끝나고 와가지고 이제 하은이가 선생님한테 혼났다 한다 하더라고. 왜 하면서 하니까 이제 책을 하나도 안 들고 갔대. 학원 책을.
그것도 있었어요.
근데 하은이가 숙제를 지금 다 했대. 그래가지고 선생님이 거짓말 하지 마라. 선생님 숙제 안 했는 거 안다. 니 그래서 책 안 들고 온 거 아니냐고. 이제 선생님 막 그랬는 거야, 이제.
한번 보자 이래가지고 열었죠. 이랬더니 책이 그 안에 들어있었던 거야.
아, 가져는 갔는데.
가져왔는데 안 꺼낸 거예요. 또 안 들고 거짓말을 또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5학년 올라가면 또 거짓말 수준이 또 달라진대. 6학년 점점 갈수록.
뭐 때문에 얘가 이렇게 거짓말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예슬아, 우리 엄마는 아수라 백작부인. 한쪽은 악마, 한쪽은 천사인 얼굴을 가지고 있어.
잠깐만. 거짓말!
진짜로.
두 얼굴의 사람이야?
맞아. 이거 무서워.
근데 너희 엄마가 더 무서운 것 같은데?
응? 왜?
야, 희망이도 사주고, 희망이 그 뭐지, 궁전도 사주고, 희망이 그 뭐지, 궁전도 사주고.
야, 야. 난 우리 엄마 몰라.
어머.
우리 엄마 실체를 몰라. 그래서 진짜 뭐 잘해주고 나 잘 안아주고 그렇잖아.
응.
근데 내 집 가고 싹 낀다. 잘 가 이렇게 해서 야 이래.
잠깐만, 너희 엄마가 아수라 백작이면 너 똑같은 거 아니야?
나도 사실 두 얼굴이야.
숙제도 많네.
하나 숙제 하고 있어.
응.
숙제 빨리 해야 아빠하고 놀지.
근데 외우고 있는 거야?
응.
근데 소리가 왜 하나도 안 들려? 지금 자는 거야?
응.
기도하는 거야?
응.
이거 뭐?
아이고, 졸려서.
찬물. 나 세수하고 와.
응?
오늘 컨디션이 아주 좋다며.
좋은 줄 알았는데 갑자기 안 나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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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째.
그거 진짜 자는 게 아닐 거 아니야. 그래, 그러니까 하기 싫어서 그렇지 뭐 숙제.
하나, 하나.
왜?
왜?
자마?
그냥 자고 싶어. 그럼 진짜 내가 상쾌해지는데.
말은 넌 또 너무 잘해.
그러니까 낮에 하라니까는.
낮에 놀았어?
한참 뭐 만들고 놀고.
낮에 시간 있을 때 해놔야 밤에 좀 우리 왔을 때도 놀고 그러지.
나는 단어 외우고 그랬어.
했어?
단어였다고?
응.
그럼
너 계속 놀고 있던데?
단어 외웠어. 오후에는 좀 쉬었다.
지금 테스트 한번 해보고.
어? 그러니까 지금 좀 잘게 해줘. 10분만 잘게.
알았어. 거짓말 아니지?
거짓말 아니야.
진짜 외웠지? 병원 검진 갈 동안 오늘의 할 일 있잖아.
어, 적어놨어.
오늘의 일 보자. 아니, 아까 영어 대충 좀 외웠지?
응.
세 개 다 같이 다시 하는 거 알지?
응.
아이고.
약속해, 약속. 하는 거야?
응.
아, 약속하고 가시는군요.
그거 약속 지켜야 돼.
책을 좋아하네 진짜.
어머.
응? 어머, 소리가 나는 처음 알았네.
아. 아. 응?
어? 도시락을 또 준비해 주셨어.
아, 그건 빵 듣고 있었다. 아, 밥 먹고 할 거야.
탕은 나중에 들어도 될 것 같아. 지금 오늘 선생님 오시는 거 먼저 해야 될 것 같은데.
응, 알았어.
아이고, 어떡해.
아, 귀엽다.
아.
왜?
하나 영어부터 해.
이제 한다고.
야, 책을 다 엎어놓고 지금 그거 급한 거 아니야. 영어부터 하세요. 하나.
왔다, 엄마 왔다.
엄마 왔는데 어떡해.
너 엄마가 이거 분명히 숙제다 이거 해놓으라 그랬더니 네가 아까 다 했다며. 그럼 너 아직도 여지껏 오늘 계속 뭐 했던 거야?
내가 일부러 안 하고 그런 게 아니라.
근데 오늘 아까 전에 하은이 아까 엄마가 태블릿 감 그거 나중에 듣고 이거 먼저 하라고 얘기했어 안 했어?
그래서 바로 했어.
뭘 바로 해. 한참이나 듣고 있던데. <laughs>
아니, 아까 갑자기 오래 나왔어. 안 꺼지더라고.
오르나서 안 꺼졌다고?
응.
오르났는데 헤드폰 계속 켜고 계속 보고 있냐?
아니, 오래 나서 이렇게 그 축소 버튼이 계속 띠디디디디디디.
안 되겠다. 엄마 또 CCTV 돌려볼까?
저렇게. 응.
나 그렇게 오래 안 끼고 있었는데. 헤드폰 끼고 밥 먹고 있었어. 이해했지?
밥 먹고, 아니, 밥 먹을 때는 그렇게 할 수 있는데 밥 먹고 나서도 계속 네가 그 태블릿 켜가지고 있더라고, 내 말은.
밥 먹고 나서 뺐는데.
좀 심한 거 아니야? 좀 심한 거 아니야? 어디가?
지우개. 엄마 찌르레기 같아. 찌르레기는 말을 계속 오는 걸 계속 반복하는 곤충이야.
하나, 엄마가 반복을 하는 게 아니라 엄마가 하는 얘기를 네가 안 들으니까 계속 엄마가 지금 교정기 지금 3일째 지금 저 교정기 지금 소독약에 안 넣고 있다.
어제도 넣었고 어저께도 넣었고 그저께도 넣었는데.
어? 그저께 안 넣었어. 너 엄마 나 X 산다 얘기 안 했잖아, 엄마한테.
어제 말했는데 같이 하자냐고?
아니?
말했는데 엄마가 제대로 안 들었다는 친구지.
아니, 들은 적 없어. 지금 네 맘대로 가서 내 카드로 결제를 해서 사왔잖아. 그 말을 하는 거야, 내 말은.
내가 그럼 정확하게 말할게. 난 진짜로 서점에 문제집 말고도 다른 어린이 책이 있는 줄 알았어. 왜냐하면 거기 앞에 어린이집 합니다 라고 적혀 있었거든. 그래서 어린이책 사러 가자 이렇게 들어갔는데 어린이책은 하나도 없고 문제집이랑 이상한 소설밖에 없었어. 서점이 아니라 거의 문구점 같았어. 그래서 내가 살만한 책이 이것밖에 없었고 난 이거 읽고 싶었어. 그래서 내가 이거 산 거야. 끝. 조금 더 악의적으로 말하자면 엄마한테 일부러 그런 거야.
왜?
엄마 안 사주니까 내가 산 거지.
집에 혼자 있는 건가? 응? 뭔데?
조민주, 친구들한테 지금 영어 공부해야 된다고 잠시 딴 데서 놀고 있어. 지시 좀 해줘. 메리야, 오늘은 안 돼. 가! 안녕, 언제 왔어? 안녕하세요, 베살리우스 아저씨. 그러면 편하게 놀자.
지금 옆에 메리 포핀스가 있어요.
메리 포핀스?
방금 한 명 더 왔네요. 몽실 언니가 왔어요. 아, 원래 몽실 언니가 그 마음을 위로해주고 와요. 방이 아주 고요할 때 그 친구들은 진짜 모습을 보인답니다.